네.
나 기대하고 있는다. 기대하고 있는다.
쟤 왜 이렇게 돌고래 닮았냐, 연정이.
진짜. 돌고래 좋아해요. 돌고래 좋아. 방금 너무 정색하다.
돌고래 닮았냐.
돌고래 좋아해요.
아무튼.
연정이는, 그러니까 제가 뭐 잡생각이 많거나 생각이 많을 때 그냥 딱 전화하면은 한마디 그냥 딱 정리가 돼요. 그냥 약간
언니가 감성적이고 제가 좀 현실주의라서 언니의 생각을 좀 현실적이게 바꿔.
맞아. 맞아요. 그래가지고 딱 정리해주고 정말 딱 이렇게 해주는? 그래서 되게 싹 사라지고 그냥 맞네? 이러고.
그래서 전 너무 현실적이라서 가끔 언니랑 얘기하면서 좀 그런 걸 하는 편이에요. 저는 오히려 반대로 서로 도움을 주네요.
오히려
좋다. 도움을 주는 존재네.
나 진짜 연정이 보면서 항상 뭔가 신기하면서도 되게 좋다고 느꼈던 게 제가 진짜 우리한테 긍정적인 에너지를 되게 많이 줘.
맞아. 엄청 긍정적이야.
진짜 맞아.
그리고 되게 그냥 늘
그래요?
약간 단순한
되게 쿨하잖아.
맞아.
소미도 소미지만 오히려 연정이가 좀 더 이런 것 같아.
맞아.
어떻게 보면.
맞아.
제가 연정이가 제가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을 해봤을 때 옆에서 치킨을 먹고 있었어요.
좋아.
근데 연정이가 자기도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다고 하면서 껍질을 떼서 먹는 거예요.
미안해. 미안해.
그래서 야, 너 이거 먹으면 어떻게 하는데 껍질 떼고 먹으면 괜찮아 이러면서 먹는 거예요.
귀여워.
그때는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.
거봐.
그러니까.
맞아.
좋아. 그래서 내가 맨날 햇살이, 그래서 내가 맨날 햇살이라고, 햇살이라고.
햇살 너무 잘 어울려.
햇살 진짜 어울린다.
귀여워.
안녕하세요.
정말 뜨거운 여름의 햇살.
좋아, 좋아.
부끄럽다. 이거 부끄럽다.
귀여워.